야, 이거 뭐 중장기 기법에 그렇게 좋은 게 없죠. 자, 스윙 추천주 시간입니다. 셀루메드가 네, 요날 추천해드렸었고 요렇게 가는데 백십구 퍼센트 돌파했네요. 여기가 이제 매집 구간이었던 거죠. 여기가 여기가 매집 구간이고 분석을 해보면 여기서 이제 흔들기 매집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상한가 가더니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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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늘 그러니까 오늘은 주도주들이 없어요. 음, 참, 셀루메드 하나가 돌파하고 드린 종목 중에서는 에스케이 이터닉스, 이건 언제 줬어? 칠월 십일 날 드렸어요? 그래요? 표시가 안 돼 있지 왜? 이것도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가네. 신상인 경우에는 이렇게 세게 이렇게 간 종목은 잡기가 힘들죠. 이거는 뭐 적이니까, 원래 수급주니까. 그 다음에 어제 드렸는데 올라간 종목 펩트론. 뭐 이거 펨트론이 왜 나와? 이름 비슷한 거는 정말 안 했으면 좋겠어. 예, 어제 드렸죠. 펩트론이 원래 엄청나죠 이거. 음, 화살표가 여기서 한번 떴고 여기서 한번 뜨고, 이 화살표만 떴다 하면은 수익이야. 예, 어제 화살표 떠서 드렸죠. 이렇게 올라갔고, 그 다음에 필옵틱스도, 필옵틱스도 어제 드렸죠. 유리기판 대장주였죠. 이것도 보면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우리 종목이었지. 뭐 한 이백 퍼센트 갔을 거예요 이거. 유리기판주들 좋아가지고 다시. 근데 이거는 백이십일 선 저항 받을 수 있으니까 감안하시고 <clears throat> 단기로 보시고. 그 다음에 셀바스 헬스케어 어제 상한가 가기 전에 드렸는데 나중에 상한가 갔고 오늘 또 올라갔고. 자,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에이치비엠 뭐 이렇게 올라가나? 참, 엄청나네요. MDS테크, 와이씨도 화살표 떴으니까 한번 더. 반도체 소부장이 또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너무 높으니까 뭐 다음날 공략하시든지 내일. MDS테크 오늘 자율주행 대장주네요. 요것도 책. 여기 매집의 흔적도 보이네요. 외국인 수급. 퀀타매트릭스, 뭐 의료기기, 뭐 코로나 관련주인데 이것도 하락 매집하긴 했네요. 보니까. 음, 근데 아직 이격이 너무 올라갔다 떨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여기서 옆으로 길 수 있어갖고 요거는 패스할게요. 요렇게 처음 뜰 때 올라간 다음에 떨어진 다음에 처음 뜰 때 들어가면 골치 아프단 말이야. 그쵸?
음, 요것도 역시 비만 치료제니까 한 번 더 갈 수 있고, 오늘 또 드릴게요. 증백이니까 비중 많이 실지 마시고 백이십일 선 지지 나오고 또 이렇게 가네요. 전고까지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네. 토마토 시스템 아까 드렸죠, 그쵸? 예. 토마토 시스템이 아까 헬스케어 해리스 테마주로 아까 드렸죠. 화살표는 어제 떴고, 블루엠텍은 너무 많이 올라가서 뭐 여기 타점, 여기 타점, 여기서 드려서 안 드렸구나. 음, 이 W자, W자 파동이고요. 예, 이거는 이파가 더 강한 그런 적이네요. 이천이십삼 년 이것도 얼마 안 됐네. 신상이네. 의료 유통 그쪽이죠. 자, 그 다음에 특징주 보겠습니다. 우리기술, 원전 관련주, 원전 제어 시스템, 신한 삼십사 호기, 이것도 파동이 두 번 나와가지고 패스. 여기서 한번 내렸었죠, 여기서. 우리기술. 음. 이거는 여기 화살표가 여기 중, 중장기 화살표랑 가깝게 뜬 종목들은 크게 간다고 그랬죠. 브이엠에스랑 티엠에스랑, 예, 근처에서 이렇게 떴네요. 한화갤러리아 공개 매수, 이랜시스 웨어러블 로봇 보핏 출시 임박. 추석 전에 출시 못하나 보네. 홈페이지 등록 소식 이 자리에서 드렸었는데 보핏은 출시한 다음에 올라가겠네. 추석 지나서 보핏주들은. 이것도 보시면은 화살표 두 개가 같이 떴죠. 브이엠에스랑 티엠에스랑 같이 뜬 종목들은 크게 갈 수 있어요. 보성파워텍. 네, 보성파워텍도 원자력도 떴네. 뭐 이것도 한번 볼게요. SDN 드렸었죠? 오늘 드렸나 어제 드렸나? 음, 드리진 않았네 이거. 어, 이게, 이게 대장주예요 이게. 그러니까 에스디엔을 들어가시든가, 오늘은 눌러주네. 오늘 종가에 요거를 보시던가. 여기서 한번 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한번 슈팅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그래서 여기서 모아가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매물 소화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요건 뭐예요? 다시 갈 건데 너네들 나와. 이거 나가라, 나가라 봉이죠. 나가라 봉. 이제 뭐 한 세 달 정도 됐으니까 고점 대비 이제 한 번 더 갈 수도 있겠네요. 애니 능률, <clears throat> 의대 증원 효과의 강세. 차트를 이렇게 길게 볼 필요도 있고, 일단 월봉을 보면 언제 슈팅이 나왔는지 볼 수 있죠. 슈팅 나온 다음에 적어도 이 년 있어야지 돼. 이렇게 큰 슈팅 나온 다음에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요때 코로나 그걸로 올라갔었죠. 지금 매물대에 막혀 있죠. 매물대가 너무 크네. 음. 얘네들은 이제 자잘한 파동밖에 못 나와. 이렇게 슈팅이 못 나온단 말이죠. 이게 슈팅이 나오려면은 구름대를 꿀, 뚫고 올라와야 되는데, 음, 이거는 뭐 패스할게요. 한국콜마, 야 차트 좋다. 자사주 매입. 장내 매도? 매입이 아니라? 아유 진짜. 아까 뉴스에 떤 거 떤 거 그거구나. 쌍복 찍겠네 사람이. 한국콜마는 여기서 떴네요. 티엠에스가 여기서 떴고 가격이 사만 원 정도 되고 사만 천 원. 일자 파동에서 육만 원까지 갔고 한 번 더 떴을 것 같은데, 어, 티엠에스가 여기서 떴네요. 또 오만 사천 원에서 이번에는 칠만 팔천 원까지 갔고. 음, 이건 파동이 이래갖고 크게 먹지 못했겠네, 이번 파동은. 이런 건 사실 추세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 음, 여기서 처음 여기선 추세 나왔지만은 지그재그 파동이죠. 이런 거는 쌍봉 찍고 떨어질 수도 있고. G, 어휴, 쉬는 시간 됐네. 지에스티, 엘에스 일렉트릭과 엔비디아가 선택한 액침 냉각 기술 풀무원. 풀무원이 냉동김밥 중국에 수출한다고 그러던데, 요거 여기서 떴죠. 화살표. 티엠에스 여기서 뜨고 만 원짜리가 만 팔천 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백 퍼센트. 에스케이 하이닉스, 엔비디아 급등 영향, 하이트론 계속 상한가, 삼영, 미 친환경 에너지 풀무원 했고, 네오이뮨텍, 부산대 뭐야, 카티 세포치료, 하이브, 뉴진스 최후 통첩에 <laughs> 밑꼬리가 달려있어요. 그래도 뉴로메카 세계 최고 연구기관 의료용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퀄리타스 반도체 세계 최초 이나노 솔루션, 브이엠 삼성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 한화갤러리 했고, 에스케이 풀무원, MDS테크 엔비디아 급등에 에이아이 솔루션 공급 파트너십가, 아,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거구나. 자율주행이 아니고. 음. 엔비디아 떨어지면 또 떨어지려고? 포스코 퓨처엠 일조 팔천억 원, 그래, 이거 공급 계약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바닥 다지고 있으니까 좀 더 보세요. 들어가신 분들. 구독방에 한번 드렸었죠. 리노공업, 반도체 투심 개선. 자, 이상입니다. 잠깐 쉬었다 올게요.